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비트코인 레전드의 이제 출금과 그다음 staking과 관련된 가이드라인이 이제 공개가 됐었죠. 그리고 나서 해당 그 주에 이제 migration, 그 현재 지금 채택하고 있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으로의 체인 이전 작업도 공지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6월 18일 날 어저께 공지가 떴는데요. 해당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자, 대제목은 이렇습니다. 지금 그 notice, 공지라고 돼 있고, 가스 요금 절감을 위해서 ERC20에서 BEP20으로의 전환을 이제 진행을 합니다. 라고 돼 있고, 모든 유저와 ambassador의 적극적인 참여에 감사를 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우리가 그 공유를 한 것과 같이 이제 기존의 이더리움 기반의 예전에 올드 토큰에서 BEP20 기반으로의 새로운 토큰을 이제 우리가 발행을 하고 이제 새로운 네트워크로 새로운 토큰을 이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으로 migration을 발표를 합니다. 자, 주요 목적은 이렇습니다. 이제 NFT에 대한 minting이나 그 다음에 이제 출금과 관련돼서 이제 그 발생이 될 때 가스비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migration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라고 돼 있고, 6월 16일 기준 메타마스크 기준으로 두 가지 이제 기반의 출금시 가스비 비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더리움 기반은 2.9달러, 그리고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으로 했을 때는 0.05달러 정도로 약 여기 대비해서는 이제 기존의 60배 정도가 높은 가격이었다. 그래서 유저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잠시 그 6월 16일 기준 대비해서 이제 그 가스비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난주 일요일부터 해가지고 좀 조짐이 좋지 않았죠. 그 뭐 셀시우스 청산 분위기 여파에 따라서 뭐 추가 청산 뭐 이런 뭐 보도 자료들도 보이고 있고, 그래서 당시 지금 여기 6월 16일으로 명기된 이 가격 대비해서 제가 봤을 때 한 3분의 1 정도 더 줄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자, 여기 이더리움 그 가스비 차트를 보면 여기 6월 16일 날 당시 여기 해당 차트를 보면 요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에 대비해서 최고점 대비해서 6월 19일 이 정도 구간에 지금 표시되어 있는 그 구간을 비교해 보면 최고점 대비해서 이 정도로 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해당 구간에 이제 최저점이 이 구간도 있었지만 어찌됐건 차이는 이렇게 있다, 좀 더 낮아졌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하단에 이제 이제 LBank 거래소로의 교환을 할 때 1번과 2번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코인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내용만 보겠습니다. LBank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이더리움에서 BEP20으로 했을 때 1대 1.1의 교환 비율 10% 추가적인 이제 공급을 지불을 하겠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레전드 웹사이트에서 진행을 할 때는 1대 1.03으로 3%의 추가 이제 지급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기존 보유자들에 대한 부분이라 패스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schedule migration의 이제 이제 이전 작업에 대한 일정인데요. 이더리움 기반으로 이제 LBank에 상장이 됐기 때문에 토큰 거래 및 입출금이 이제 6월 27일부터 전면 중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6월 28일부터 6월 30일까지도 이제 기존에 이더리움으로 발행된 LBank의 거래소 등록된 것도 바이낸스 스마트 20으로의 BEP20으로의 swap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6월 30일까지. 이렇게 되고 나면 이 기간이 지나고 나서 7월 1일 날에 BEP20 기반으로의 토큰 지갑을 이제 오픈을 이제 생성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거래는 7월 4일, 그리고 출금은 7월 5일부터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이낸스 그 스마트 체인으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여기 2번 항목, 지금 토큰이 지금 이제 발행이 지금 되어 있는 상태고요. 해당 여기 주소가 이 신규로 발행된 BEP20 주소의 비트코인 레전드의 주소입니다. 그리고 여기 Listing on PancakeSwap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 컴플리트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완료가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해당 여기 지갑 주소를 복사를 해서 팬케이크스왑을 들어가 보죠. 자, 이해하기 쉽게 여기를 이제 뭐 USDT로 이렇게 바꿔주고요. 일단 1달러를 만약에 이제 입력을 했을 때 여기에 이제 주소를 이렇게 해보죠. 자, 해당 계약 주소를 치면은 비트코인 레전드라고 이렇게 명기가 뜹니다. 그래서 가져오기를 합니다. 예, 이렇게 가져오기를 하고 이렇게 했을 때는 이제 그 1 USDT당 교환되는 거는 27.3개가 교환이 된다. 현재 지금 여기 per 가격치는 0.036달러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LBank의 거래소에 등록되어 있는 것보다는 좀 높은 것 같아요. 현재 시간 기준으로 이제 LBank 거래소 가격은 0.0323달러인데요. 6월 18일 날에 이날 공지가 이제 전날에 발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좀 계속해서 좀 떨어지고 있는 게 좀 안타깝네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이러한 이전 작업이 이루어지고 이제 뭐 가스비도 이제 적게 들고 하지만 개인적으로 좀 피부에 와닿지 않는 것은 뭐냐면 아직까지 이제 비트코인 레전드 이 코인에 대한 사용처가 아직 그 사용처가 없기 때문에 실제로 행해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뭐랄까요, 좀 피부에 와닿는 그런 발표가 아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하반기 때 발표되는 이제 NFT나 이런 것들이 이제 나와줘야지만이 이 비트코인 레전드에 대한 사용처가 증가가 될 뿐이지 되지, 이것이 지금 이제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개념으로서의 코인의 역할만 하다 보니 이러한 개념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물론 비트코인 레전드가 기존에 목표했던 가격 대비해서 그냥 뭐 0.75달러 그 정도까지만 좀 가져왔으면 하는 또 바람이 있는데, 그것이 과연 희망사항만 남일지 이걸 9월 달까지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